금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 전 존재를 내어주신 주님 사랑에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십일 일의 믿음행전 마지막 현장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혹시 이번 집회 기간에 현장 참여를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다 참여하셔서 여러분을 위해 쌓아두신 주님의 은혜를 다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 제육 시, 지금 우리의 시간으로는 열두 시 정오가 되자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어두움은 제구 시, 지금 우리로 따지면 오후 세 시까지 계속이 되었고 주님은 숨을 거두셨습니다. 한 시인은 이 어두워졌던 이 현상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들의 고통과 죽음을 참아보지 못해 그 얼굴을 숨기신 하나님. 참 하나님의 마음이 잘 느껴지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하여 당시 사형을 집행했던 빌라도에게 찾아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성스럽게 그 주님의 시체를 세마포로 싸고 아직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 거기에 주님을 장사했습니다. 저는 성경이 이러한 요셉의 행동을 지금 우리가 아주 주목해서 보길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의 등장을 언급할 때 한글 성경에는 공회의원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고 소개하고 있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라, 요셉이라 이름하는 공회원에 속한 남자가. 말 그대로 주목해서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요셉을 주목하여 보기를 원하는 걸까? 여러분, 요셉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산헤드린 공회, 거기에 속한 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투표할 때 조용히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반대표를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태는 이야기합니다. 그가 예수님의 제자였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하지만 그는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아무 말도 못했던 자였습니다. 군중들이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칠 때에 동조하진 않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용기 있게 반대하지도 못했습니다. 사실 당시 제자들도 거의 다 도망간 상황이었으니까 어쩌면 요셉도 반대할 결단을 못 내렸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강조합니다. 보라, 그랬던 요셉이 숨어있지 않고 예수님의 죽음 후에 빌라도에게 그 시체를 달라고 요청하고 장사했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요셉의 결단이 곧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주님의 요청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셉은 부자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굳이 그 상황에서 나서서 그런 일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눈 딱 감으면 평생 별 걱정 없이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렇게 나서는 건 자신이 평생 노력해서 이룬 그 공회원의 신분을 박탈당하고 유대인의 미움을 받을 수 있는 참 그 결정은 무모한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자신이 쌓아둔 평생의 명예보다 예수님을 선택했습니다. 요셉의 믿음이 도저히 그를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한 겁니다. 요셉의 믿음이 요셉을 가만히 숨죽이고 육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사명의 심장을 뛰게 한 거죠. 여러분, 믿음은 이렇게 나와 사명을 연결합니다. 물론 우리도 때로는 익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을 때가 가끔은 있죠. 믿음으로 살면 손해가 뻔할 때, 믿음을 드러내고 살면 여러 가지 불이익을 피할 수가 없을 때, 담대하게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며 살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도 그럼에도 믿음의 삶을 결단한 아리마대 요셉을 향하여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보라, 요셉이라 이름하는 공회원에 속한 자가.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을 선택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 주목받는 사람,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사람은 세상의 부와 명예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박수 받는 사람도 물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께서 쓰시는 수단과 방법임을 알고 그 삶을 삶 속에서 순종과 충성으로 녹여내는 사람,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나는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우리가 삶으로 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요일과 동일한 금요일입니다. 그러나 비참하고 슬픈 날이 아닙니다. 주님이 죽음을 통하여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신 날입니다. 부활을 통한 영원한 생명과 승리를 준비하는 서곡이 바로 주님의 죽음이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준비하는 이 금요일에 요셉과 같은 결단으로 주님의 헌신에 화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번 믿음 행전을 통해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으셨을 겁니다. 바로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가기를 오늘 결단합시다. 혹시 붙들 말씀이나 기억나는 메시지가 없다면 오늘 저녁 집회에 꼭 참여하셔서 그 은혜 굳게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의 결단과 결단대로 살아가는 용기 있는 삶이 우리 삶을 더욱 하늘에서 빛나게 하는 축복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며 용기 내어 이제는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았던 아리마대 요셉처럼 우리도 믿음 행전을 통하여 주신 그 은혜 굳게 붙들고 삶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오늘 마지막 진행되어지는 현장 집회 가운데 쌓아두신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은혜가 참여하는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요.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